선글라스를 안 갖고 와서 이 파리 선글라스를 끼고 있습니다. 아, 지금 또 알바 나왔어요, 이 여자. 이번에 한 군데만 가는 건데 안 나오려다가 돈이 구해서 나왔어요. 기름값 사만 원에 이만 원 해서 육만 원에 기름값 내가 다 대고, 그러니까 육만 원에 중문에서 표선 가서 표선에서 여기 안덕 와서 다시 표선 내려가 주고 난 중문 와야 돼요. 되게 엄청나게 손해인데 내 차로 하는 거고 하는 건데 그래도 대리하는 거보다 나아요. 음, 안 떼잖아. 편하게 그냥 가면 되는 거고 진상 없고. 어, 그래. 뭔가 이상해. 남의 이렇게 집에 이렇게 띠띠띠 하고 이렇게 막 들어간단 말이야. 어, 안 나와요. 뭔가 이렇게 가방 하나만 가지고 들어간단 말이에요. 그래서 좀 이상해. 나는 그냥, 그냥 태워만 주는 거라서 이렇게 물어보기가 좀 그렇잖아. 근데 괜히 나중에 마약 뭐 이런 거면, 아, 난 몰라, 난 몰라. 씨발, 그런 거 아니겠지, 설마. 그래서 몸이 별로 안 좋은데, 아, 괜히 신고하면, 신고해서 알바 잘리면 어떡해. 아, 아니겠지. 설마 뭐. 어, 근데 이렇게 돈을 내고 이렇게 왔다 갔다. 몸이 뭐 되게 비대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런가. 잘 모른다고 하더라고요. 여기 모르는 것 같더라고. 자기도 지리에서. 아까 어떻게 뭐 한, 하루 전에 연락 온 게 아니라 밥 먹고 있는데 갑자기 전화 와서 지금 올 수 있겠니? 지금 가야 되는데.
그랬더니 또 시간, 아, 지금 당장은 좀 그런데, 그러면서, 아, 아무 데나 오세요. 그래서 또 그러더라고. 뭐 가격 얘기하니까 또, 아, 십만 원이 안 되면 좀 그렇잖아요. 아, 기름값 삼만 원 얘기하더라고. <laughs> 아, 기름값하고 시간당 만 원씩 받을 거면 누가 미쳤다고 이거 하냐고. 그나마 내가 전기차니까 하는 건데. 아, 아무튼 올라가서 지금 오 분 지났어요. 안 와. 이러다가, 아, 일단 끌게요. 왔어. 뭐야, 또 딴 데 가는 거야? 아, 이게 두 동이거든요, 여기가. 시즌 일, 일, 이. 시즌 일. 그럼 지금 시즌 이까지 있거든요. 시즌 이로 가고 있어요. 여기 중산간 서로입니다. 아니네, 또 딴 데 가네? 아, 빨리 쉬고 싶다. 오늘 번 돈, 어, 식량 사는데 다 쓸게요. 그냥 써 떨어져가. 계속 또 고기만 먹었더니, 아, 이거 물리네. 간단, 간단하니까 그냥 가서 그냥 오이, 고추에 마늘에 해가지고 상추에 해가지고 먹으니까 거기다가 비타민 하나 먹고 그러면 돼요. 이러고 살아요, 제가. 어! 모르겠어요. 난 몰라.